아니, 화장실 대박이야, 자기야. 와, 여기서 뭐 먹으면서 수영, 내일 어디 나가지 말까? 스파만 받으러 나가고. 응, 스파만 받으러 나가면 되잖아.
종아리만 아프니까 굳이 말하고 싶지 않아.
음. 말하면 또 살살 할까 봐.
그치. 그 부모님은
그냥 딱 다 적당했어.
어머니 아버지는 발리 왔다니까 뭐라죠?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조심해. 근데 어제 근데 어제 그렇게 어두운 데를 지나갔네.
항시 조심.
살짝 불안하긴 했어.
발리라서 괜찮았을 거야. 막. 아, 여기가 천국인가?
응.
허니버터칩? 허니버터 맛인데. 음! 어, 그냥 우리나라 허니버터칩 맛이랑 똑같네. 음. 요한?
응.
이 책에서 여자 주인공이 안진진이야.
엔진진.
음. 근데 남자 둘이 후보에 있고 그 둘 중 하나와 결혼을 하려고 해. 네.
후보가 있다고?
어, <laughs> 그냥 들어줘. 첫 번째 후보는
알았어. 저 저분은
완벽해.
아니
데이트 코스도 시간대별로 짜오고. 근데 그 시간대별로 맞춰야, 맞춰야 하는? 그러니까 이제 안, 이 안진진이 결혼했을 때 무리가 없어.
빡빡한 사람. 어.
무리가 없지만 안진이 이 사람한테 끌리지 않는 거지. 모험생이고.
사회운동 단체의 일을 열심히 돕던 한 학부생이 내 연구실에 와서 석사과정 공부를 하고 싶다고 찾아온 적이 있다. 왜 공부를 하려 하는지 물었다. 세상을 더 평등한 곳으로 만들고 싶어서요. 그런 목적이라면 대학원 공부를 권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laughs> 우린 항상 <laughs> 왜 맥주를 시키면 여기 내 맥주를 항상 남편한테 주고 주스를 나한테 줘. 그래?
사실이
완전 내가 오른.
비가 떨어진다.
비? 잼가, 어, 저기 있다. 잼가게! 찾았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아니야?
네, 구석. 여기 조, 조그만 골목. 조그만 골목으로 들어가요. 여기로. <laughs> 어.
맞다고?
여기 좀 괜찮지? 아. 한 일곱 시? 아, 그러네. 여섯 시? 와, 이 계단마다 꽃을 둔 것 봐. 아, 알지? 짠. 어, 저걸 하는 동안 저 빨간색 저걸로 차들 막아놓고 있던 거야?
대박이다.
근데 저걸 허락해 주는 거야, 차들이? 역시 Balinese people, Balinese 대단하다, 그치? 우리나라에서 막, 뭐 하있어? 도로에서!
애들이 하네.
아, 저런 거는 대단해. 저 나이에 문화를 계승한다는 게.
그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치?
그치.
내 첫, 나의 첫 소토 아얌. 이거 pork 사테 시켰나?
어.
내가 폭립이 안 된다고 치킨? 자기가 좋아하는 치킨. 음! 저게 엄청 맛있어.
그래?
치킨국이야. 그치?
닭게장이네.
음.
닭게장인데 좀 매운.
약간의 향신료가 들어간, 그치?
응.
음. 음, 먹을만한데?